저희는 갑니다. 또 기다림. 뭐가 통통해? 저희는 또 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또 왔어요, 제주. Hello 제주.
너무 예쁘다.
짜잔, 제주 바다로 저희는 바로 택시 타고 왔습니다. 저희는 온 이유는 바로 여기 휴즐리 먹으러 왔어요. 저게 젤라또인데 일단 저게 두 개 사서 보도록 할게요. 짜잔, 내부. 오, 진짜 예쁘다. 짜잔, 저는 현무암 젤라또, 희지는 한라봉.
나 찍어줘. 아.
<laughs>
대박 신기하다.
저기 우리 자리지.
내 세계 살고 있어.
별 있다. 자, 저희는 다리로 가보겠습니다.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구경하며 정말
BBQ, BBQ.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대박인데? 소주부터 한 번 짠할까?
그래?
살얼음 소주부터.
손 시려.
오, 여기 뭔가 좀 다르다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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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가 따라 드릴게요.
나도. 네. 감사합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젤리야? 뭐야, 이거?
몰라?
아, 나 액체만 있는 거 고체 싫은데. 헐. 짠!
얼음 같은데? 아닌가? 젤리인가?
짠! 써용. 와, 냄새.
냄새 죽이다.
너 다리 좋아하지?
난 다 좋아하지. 아, 근데 난 퍽퍽한 건 안 좋아해. 아, 잠시만.
미안하다. 그래, 찍어라.
아니야, 괜찮아. 잠깐만, 소주 나오게.
에이, 이겼어요.
아니, 한 번 더 못해? 한 번 더 못해?
아, 방 소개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제주도 티도 가지고 왔어요. 잠옷. 뿌.
보셨죠, 의원님? 이게 소리로 만나는 거야, 제니. 어메이징. <laughs> 만나는 제니.
그냥 편하게. 저희는 매년 올 거기 때문에 편하게 왔습니다.
저를 소개해보자면 그냥 편한 룩, 오설록 말차 같은 그런 약간 제주도 말차 바이브? 약간 그런 느낌이죠. 뭐 외국 느낌.
저희는 이제 감귤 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가 좋군. 아, 이거
동물 찾았습니다. 말들인데 아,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조금 무서우니까 멀리서 볼게요. 오, 오, 추워. 안녕. 너무 춥나봐요. 여기서 자꾸.
쟤네들도 춥나면 어떡해?
우와, 이렇게 있어요. 양이 가만히 있네요. 어머, 제 사운드, 저것들 사운드. 일로 와봐. 왔다, 왔다.
온다.
일로 와봐.
얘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얘 나 좋아해요, 얘가. 자꾸 나한테 와요. 마이마리.
야, 잠깐만, 말 세 마리 지금 딱 붙었다.
맞네. 우와, 귀여워. 귀여워요. 진짜 작다.
아니, 제 애기가 제일 귀여워.
그니까. 애기. 야, 저거 봐봐. 갈색깔 염소. 야, 무슨 조각상 같다. 안녕. 뭐 신기해? 우리도 하얘서 자기 동족인 줄 아나 봐.
근데 얘는 예쁘게 생겼다.
그니까 눈이 하늘색이야.
그니까. <laughs> 야, 엄청 왜 그렇게 주고 있어?
와, 얘 누구야?
양이다. 양 줄까?
야, 이거 봐봐. 진짜 웃기다.
아니, 너무 귀여워. 야, 씹고 있는 거 봐.
제주도길. 네. 유후. 잘 안 보인다, 근데.
아니, 나 한 번만 찍어.
비밀려. 아, 기차길처럼 돼 있나봐.
그니까 완전 스즈메의 문단속 같다.
맞아.
이겼다. 이렇게. 아, 예쁘다. 여기서.
내가 찍어줄게.
와, 나도 이렇게 완고대한 지브리 토토로 엽서 갖고 싶다.
짜자잔.
진짜 레전드 짱 커. 제가 엽서도 엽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개요?
어, 뭐야? 한 장밖에 없어.
하나요? 응? 왜? 1인장 한 장 아니야?
헐.
한 장밖에 안 주네요. 두 장 다 시켰는데.
헐.
이거 필요 없는데 이거 진짜 너무.
이어. 지금 몇 시죠?
뭐?
지금 몇 시죠? 아, 4시 2분에 저희 첫 끼를 먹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바다 먹어?
어, 야, 예쁘다.
우와, 야, 짱 예뻐.
야, 여기가 오히려 더 예뻐. 나중에 사진 찍어줄게.
연돈보다 나아.
그래.
이게 뭐임? 아, 사장님 많이.
알겠어.
야, 여기 제주 돈가스로도 좋겠어.
제주 돈가스.
잠시만. 눈 쌓여 있길래 눈 쌓이는 건 한라산 이렇게.
짜란. 저희는 바다를 보러 잠시 내려가겠습니다.
분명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또 들어가두면 we break it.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어머, 사장님 완전 대박이시.
어, 어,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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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 좀 앉아 있어봐.
그래.